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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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그래?
아니, 너 여자 집에 오는 게 처음이라서. 아,
이거 이제 그만하고 공부하자.
네.
아, 맞다. 저번에 동생 일은 고마워.
응? 동생님?
양아치들을 괴롭히는데 너가 도와줬다면서?
아,
우리 아빠 바쁘셔서 한 번도 집에 들어온 적이 없거든. 그래서 찬환이가 그런 아빠를 되게 싫어했었어. 근데 갑자기 아빠처럼 되고 싶다고 하더라고. 우리 아빠 경찰이거든.
아, 그래서 찬환이가 경찰이 됐구나.
어? 찬환이 아직 경찰 안 됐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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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뭐, 뭐라 카노? 근데 찬환이 좋은 경찰 될 것 같다. 좀 이상한 경찰 될 것 같긴 하지만.
근데 너 좀 변했다.
응? 뭐가?
조금 부드러워진 것 같기도 하고 어른스러워진 것 같기도 해. 뭔가 연상이랑 대화하는 느낌?
<laughs>
어떻게 알았지? 열두 살 위다.
우리 이제 공부 그만하고 좀 쉬자.
응, 좋아.
아, 공기 좋다. 기훈아, 빨리 와.
너무 즐겁다. 예전 인생에선 이런 일 없었는데 미래 따위에는 돌아가고 싶지 않다. 손 정도는 잡아도 되겠지? 따뜻하다.
어, 형. 안녕하세요.
김찬환?
아, 돌아왔을 때 저랑 악수했다고 했죠? 그게 트리거일지도 몰라요.
어, 찬환이 왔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형님.
에이, 돌아왔다.
그렇다면 과거로 돌아간 거였군요. 역시 악수가 열쇠였어.
아, 네가 거기 있어, 너.
예? 무튼 내 가설은 틀리지 않았어. 당신은 과거에서 돌아왔습니다. 이제야 다 알겠어요. 과거에서 돌아왔다는 건 좀 진전이 있었다는 거겠죠.
아, 그게.
실수로 악수를 했다고요? 정신 차리세요. 두 번째 타임리프를 통해 알게 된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오늘 과거로 돌아갔다면 십이 년 전에 오늘에 도착하고 십이 년 전에 일주일 후에서 돌아온다면 현재도 일주일이 지나 있다, 그런 겁니다. 그리고 과거로 돌아간 사이 당신의 몸은 계속 가사 상태였어요.
어? 내가 죽어 있었던 건가?
빈 껍데기만이 현재에 남아있던 겁니다.
음, 그래서 가사 상태라고 했구나.
위험하니까 앞으로 타임리프는 제 방에서만 하시죠. 그럼 언수와 박성민이 만나지 못하게 하는 것은 어떻게 됐나요?
그게 언수랑은 만났는데.
언수?
그 들어봐리. 근데 언수는 일진이지만 착하라 하더라.
예? 왜 안 죽였습니까?
어? 죽이라고?
예? 누나를 죽인 놈이 좋은 놈이라고요? 아니 무슨 뭐 과거에서 꼬드김이라도 당했어요? 그 녀석은 경찰도 못 건드리는 놈이에요. 진짜 죽일 수만 있다면 제가 지금 당장 죽이고 싶어요.
천안아, 언수를 만나자.
위험해요.
본인을 만나서 직접 묻고 싶다.
뭘 물어도 소용없어요.
언수는 믿을 수 있는 인간이다. 왜 최악의 세대가 변했는지 언수를 만나서 듣고 싶다. 한 번 더 과거에 가기 전에 확인해보고 싶다. 산란아, 같이 언수를 찾자.
하... 형님, 강해졌군요. 그럼 언수를 찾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어? 최악의 세대 간부 왕남이? 얘는 누구지?
어? 누구? 어? 왕남이잖아?
어? 형님 친구 왕남이?
어.
하, 이상하네요. 열여덟 살 때 최악의 세대 막둥이를 찌르고 출소 후에 말단으로 살았다던데.
야, 기호해. 내가 원래 막둥이 칼로 찌를라 했대.
확실히 찌른다고 했었는 것 같다. 설마
과거를 바꿔서?
왕남이는 막둥이를 칼로 안 찔렀고 경찰에도 안 잡혔는데.
형님이 언수와 사이가 좋아지면서 설마 왕남이도 최악의 세대 간부가 된 건가? 혹시 지금 왕남이랑 연락이 됩니까?
옛날 번호가 그대로냐?
간부가 된 지금의 왕남이라면 언수와 연결이 될 거예요 아마.
어, 번호는 있다. 아, 근데 번호가 바뀌었으면 안 되는데.
지금 여기 안에 왕남이가 있는 거죠?
응. 이 술집 경영을 맡고 있대.
근데 지금 이대로 들어가도 되겠어요? 현재 왕남이는 최악의 세대 간부인걸요.
최악의 세대 간부든 뭐든 왕남이는 어릴 적부터 내 친구다.
언수를 만나고 싶다는 게 마음이 좀 걸립니다.
왜?
너무 밝혔다고요. 경찰도 손 못 대는 놈이에요. 죽으러 가는 거나 마찬가지라고요.
차라리 니 빙신해. 우정은 변하는 게 아니다. 됐고 그냥 따라온나.
기우 오랜만이네. 하나도 안 변했네.
왕남이다. 외모는 전혀 다르지만 왕남이다.
아, 왕남이 멋있어졌네.
아니다. 기우, 니 오는 것만 기다렸다. 니 언수씨 보고 싶다며.
응.
둘이서만 얘기할 수 있겠나?
응.
기우이 나가서 이야기하자.
어.
야, 기우 오랜만이다. 몇 년 만이고. 어? 잘 지냈나?
아프, 아프다 왕남이.
야, 진짜 오랜만이다. 고등학교 이후로 처음인가?
아, 십이 년 만에 보는 건가?
와, 근데 진짜 대단하다 왕남이. 저렇게 술집도 하고 있고 지금 최악의 세대 간부도 하고 있고 좋은 차, 좋은 집, 좋은 여자. 와, 내랑 완전히 다른 인생이네.
이제 돈으로 살 수 있는 건 다 살 수 있다, 기회. 아까 같이 있었던 애 경찰이지?
아니 그 그게 그 그게
아, 걔한테 걔한타. 어, 다 안다, 걔한타. 아까 같이 있었던 애 김소미 동생이지?
니가 어떻게 알았노?
최악의 세대는 그런 거 다 알 수 있는 조직이다. 횡단보도에서 민거 사실 내다. 확실히 죽였다고 생각했는데 네 옆에 있던 애가 니를 살리더라. 네가 사고 날 걸 미리 알고 있었던 것처럼. 내 미친 소리 같을 수도 있는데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능력 같은 거 있나? 야, 니 혹시 과거에 김찬환한테 도움 요청하는 거 아이가? 아니면 그럴 수가 없다. 생각해보니까 맞잖아. 아니 기우이, 아니 맞잖아. 얘기해봐라. 아니 맞잖아. 아니 맞잖아. 어?
개소리 하지 마라. 이상한 건 니잖아 지금. 내가 아는 니는 친구한테 상냥하고 착하고 남을 위할 줄 알고 의리 있고. 아니다. 니는 내 친구 아이가. 니가 내를 죽일 리가 없다.
기우이, 우리 언제부터 이렇게 됐노? 내 지금은 박성민 노예다.
박성민? 빅헤드 박성민?
정문찬은 죽어야 될 사람이 아니었다. 정문창 죽고 나서 난 더러운 돈으로 떵떵거리면서 살았다.
정문찬이 죽었다고?
최악의 세대는 전부 박성민 뜻대로 움직인다. 서은수랑은 못 만난 지 몇 년 됐다.
지금이라도 그만둬라 왕남이.
기회에 내 진짜 너무 무섭다. 박성민 진짜 내 너무 무섭다 진짜로.
왕남아 안 된다. 왕남아.
과거로 돌아가서 김소미 구하려고 하는 거지. 찐사랑이네. 힘내라 기회. 모두를 구해도.
왕남아 안 된다. 왕남아! 왕남아!
무리하지 마세요. 조금 쉽시다.
찬왕아, 문찬이가 죽은 날을 주사해도
예?
최악의 세대를 망친 건 박성민이다. 찬왕아, 나는 문찬이도 왕남이도 그리고 소미도 모두 구하고 싶다.